4번 봐보게 되면 지수함수 fx는 3의 마이너스 x승에 대해서 뭐 a1은 f2고 뭐 쭉쭉쭉쭉쭉쭉 에다 나와 있어. 그래서 a2랑 a3랑 a4. 자, 이거는 내가 요 그래프를 굉장히 크게 확대해가지고 너희한테 보여줄 거야. 알겠니? 그럼 너희도 너희가 그려봐야 되는 거야, 얘들아. 이거는 꼭 좀 그려봐야 돼. 나중에 극한이랑도 굉장히 관련이 있는 문항이기 때문에 좀 그려봐야지 돼. 자, 얘들아, A1을 대입한 게 A2가 나오지. 요 말뜻이 뭔 줄 알지, 얘들아? 이 말뜻. A1 대입하면 그거에 대한 y 값이 A2지. 또 A2를 x에 대입하면 그거에 대한 y 값이 또 뭐가 나와? A3로 나오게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요거 이제 대입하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. 요거를 확대를 좀 많이 할게. 왼쪽에 문제랑 좀 같이 화면이랑 좀 봤으면 좋겠어, 얘들아. 요거는 이 정도 확대하면 그래서 아마 눈에 좀 잘 보일 거야. 내가 이제 이거 해주게 되는 거는. 니네 여기 이제 A1이 여기 있으니까 Y좌표가 A1이 있으니까 여기도 A1 아니냐, 얘들아? 여기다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 여기 좌표도 뭐가 되는 거야? A1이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A1. 여기가 A1이야. 아이고 아이고. 여기가 A1. A1. Y는 X니까. 그러면 니네 잘 봐라. 내가 이제 그 조금 잘 빨간색으로 얘들아 한번 해줄게. A1을 지수함수에 대입을 해야 A2가 나오는 거 아니냐. 그럼 A1을 대입을 하려면 너희가 X좌표가 이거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얘들아 여기에 해당되는 요 점이 뭐가 되는 거야? 요 점의 Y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? A2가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여기 Y좌표를 좀 적어주게 되면 여기가 지금 A2가 되는 거야. 여기서 이렇게 Y축에 수선의 발을 그었을 때가. 그러면 니네 Y는 X까지 다시 한번 좀 그려주게 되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오게 되면 여기 요 X좌표가 또 뭐가 되는 거니? 여기 X좌표는 A 똑같이 2가 되는 거지. 니네 요 점이 몇 콤마 몇이니까? 요 점이 A2, A2니까. 그러면 A2를 한번 다시 넣어줘야 뭐가 되는 거니? A4가 되는 거 맞아? A2를 한번 더 넣어줘야 돼. 그럼 A3가 되는 거 맞아? A2 넣어주면 A3가 되는 거니까 너희가 A2를 대입하면 여기가 A3가 되겠지. 여기쯤에. 맞니 얘들아? 여기 어딘가에 A3가 이렇게 있을 거야. A3가.
그럼 똑같은 작업 한 번만 더 해주면 되겠지. 똑같은 작업. 너희가 A3에 해당되는 여기 X좌표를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를 또 A3라고 해주면 A3를 fx에다가 한 번 더 대입을 해준 거지. 이렇게 얘들아 한 번 더 대입해서 여기까지 가면 여기에서의 y축의 수선의 발 얘를 우리가 A4다라고 볼 수 있겠지. 충분히 풀어줄 수 있지 않겠니 얘들아? 이거 자체를. 그래서 너희가 보다시피 A2가 가장 클 거고 A2가 그 다음에 A4 다음에 A3가 지금 되는 거야. 요 그림은 스스로 그리는 수밖에 없어 얘들아. 알겠지? 요거를 그렇게 4번 해결해 주시고.